싶고 분배하고 싶고 파괴하고 싶고 또 완벽하게 있는 존재인데 완벽하게 없는 존재이죠.
학교에 괴물이 산다와 타로 언니로 유명한 윤이나 작가와 만남의 시간이 10일 오후 와룡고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부모가. 정말 <laughs> 이거는 쌤이 내 자신 부분이거든요. 이걸 쌤이 생각하기까지 깨닫게 되기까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와룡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윤이나 교사는 2014년 학교에 괴물이 산다로 등단한 작가로 현행 교육제도의 문제점과 현실적인
이들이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이겨내고 인정할 때에 그 다음 단계 나아갈 수 있거든요.
작가라는 직업을 같이 하실 때 장점, 단점이 있을까요?
청소년의 삶을 제시하며 청소년 픽션이라는 새로운 글쓰기 장르를 개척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수용과 긍정이라는 어떤 힘으로써 나타나는데 쌤
이번 행사의 주제 도서인 타로 언니는 2016년에 발표된 윤 작가의 두 번째
요거 아마 우리.
글씨가 예뻐서 학교에서 책 빌려라 해서 도서관에 가본 적도 없는데 빌렸다가 여러분들이 쌤의 글을 읽고 여기에 왜 이런 캐릭터를 살고 고양이 이런 것들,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논란이
작품으로 청소년의 결핍과 상처가 어른들의 관점에서 손쉽게 다뤄지고 있는 현실 속에서 청소년들의 아픔을 아이들의 관점으로 깊이 있게 담아낸 작품입니다. 사소한 것들이 갖는 위대함에 관한이라는 강연 주제와 질문과 답변으로 이어진 이날 행사에서 학생들은 사소한 것들이 지닌 소중함과 나만의 위대함에 대한 믿음, 꾸준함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며, 선생님으로서 또 작가로서 학교 생활에 지친 학생들에게 작은 위로와 격려, 그리고 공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캐릭터로 연결이 되는데요. 그런가 근데 쌤이 그런 학생을 너무 많이 봤어요. 학교만 오면 말을 안 해요. 입니다. 그리고 좀 약간 심하게 학대받는 어떤 그런 글들 같은 거 생각들이 단상이 느낌이 이제 결국 모두 다 지나가는 경험을 경험하기도 하고요. 선생님의 것을 여러분들이 네, 타로 언니는 제가 이제 학교에 괴물이 산다라는 작품을 쓰고 나서 어떤 청소년들의 어떤 결핍에 대해서 다루고 싶었고, 그런 결핍을 가진 청소년들이 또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학교에 괴물이 산다는 작품은 현행 교육 제도라든가 학교 구조 속의 어떤 문제들, 그리고 학생들이 실제로 이제 성장하는 데 있어서 좀 방해가 되는 어떤 요인들, 이런 것들을 제도적으로 접근한 작품이라면, 지금 타로 언니는 학교 속에서 살아가는 한 개인의 이야기로 조금 더 내밀하고 좀 세부적으로 그 이야기가 다르게 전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이야기하고자 했던 내용들은 모두가 안고 있는 어떤 상처나 결핍들을 좀 이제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들이자는 거, 그걸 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나서 함께 그 상처와 결핍을 좀 치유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었습니다.
한편 와룡고등학교는 인성중심 학교, IB 기초학교를 운영하며 일반계 고등학교로서의 지역적 한계와 특수성을 극복하고 학생들의 성장, 배움, 미래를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들은 어느 순간에 끝이